안녕하세요. 무빙 트러커 리입니다. 오늘은 이월 사일 금요일이에요. 지금 이제 유홀을 제가 이렇게 저쪽에다 세웠다가 이제 트럭도 제가 이제 출발하려고 이제 아침 되면 이제 차들이 많이 나와서 저 서클 안에도 트럭을 대놓기 때문에, 차들을 대놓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저 서클 안에도 지금 차들이 대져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어저께 밤에 미리 차를 돌려놨습니다. 트럭을 나가기 쉽게요. 자, 지금은 이제 유홀을 반납하러 가는 거예요. 네, 유홀 반납하기 전에 이제 기름을 채워 갖고 가야 되는데요. 여기는 항상 크레딧 카드를 하는 게 없어요. 이 주유소가. 아, 있네. 이번에는 해볼까요? 네, 사십오 불 들어갔어요. 자, 이제 유홀 트럭을 반납했습니다. 리프트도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 이제 여기 동네 창고로 갈 건데요. 여기 창고는 이제 멕시코 국경하고 완전 붙어 있어요. 거기 가면은 이제 그 새로 세운 멕시코하고 미국 사이의 국경 장벽을 볼 수 있어요. 네, 이제 여기는 라메사에서 벗어나서 레몬 그루, 레몬 그로브? 레몬 그로브라는 도시네요. 샌디에고 카운티의 레몬 그로브 내리막입니다. 이제 저는 이제 출라비스타라는 동네가 있어요. 출라비스타? 그 Spanish더라고요. 이게 스페인어인데 제가 이 출라비스타 동네에 대해서 물어봤어요. 오래전에. 그때도 제가 우버 타고서 어디를 갈 때였을 거예요. 그랬더니 그 우버 기사가 출라비스타가 남미 말인데 경치가 아주 아름답다라는 뜻이래요. 출라비스타 이 말이. 뭐 그 친구한테 들은 말이니까 또 저는 그 친구가 그렇게 말해서 그런지 알고 있습니다. Spanish는 잘 몰라요, 제가. 몇 마디만 알고 있어요. 근데 이제 출라비스타는 경치가 좋다 이런 말이래요. Vista가 경치인가 봐요. Chula가 뭐 아름답다 이런 뜻이고요. 출라비스타. 돈 안 낸, 안 내는 대로도 갈 수 있어요. 글로 가면은 그 티후아나가 잘 보여요. 아주. 근데 지금은 뭐 밤에 봐야지 멋있어요. 거기가 티후아나가. 저 밑에 골프장 보이네요. 네, 여기는 이제 도시 이름이 보니따예요. 보니따. Spanish 말로 제가 이, 이 단어도 알아요. 그러니까 남자한테는 bonito 그러고 여자한테는 bonita 이렇게 하더라고요. 아 발음은 여자, 오 발음은 남자 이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amigo, amigo라는 말들은 보통 다 아시죠? Amigo가 친구라고, 친구라는 것 같더라고요. 친구? Hey, 뭐, 친구, hey, brother 뭐 이런 식인 것 같아요. Amigo 이렇게 부르거든요. 근데 여자한테는 amiga 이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bonita 였으니까 이제 bonita가 그것도 뭐 이쁘다, 뭐 아름답다, 뭐 그런 뜻인 것 같아요. <laughs> 모르는 건 말하면 안 되는데. 자, 여기가, 여기서부터 이제 출라비스타예요. 이제 이렇게 경치가 좀 좋아 보여요. 언덕들도 이렇게 있고. 출라비스타. 아무튼 출라비스타는 좀 다른 느낌이죠. 개발이 좀 덜 돼가지고 이렇게 보이는 모습이 좀 틀립니다. 출라비스타입니다. 자, 저는 이제 cash 내야 돼가지고요. 일로 빠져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동전을 정확하게 집어넣어야지 갈 수 있어요. Exit, 유에스에이 last exit이에요. 이제 왼쪽으로 구백오 번 East로 가면 멕시코 가는 길이에요.
자, 이제 여기 존슨 Storage and Moving 들어가고 있어요. 자, 들어가서 체크인하고 나올게요. 지금 앞에 여기 펜스 보이시죠? 펜스입니다. 펜스, 국경 장벽. 네, 지금 창고에서 이제 체, 체크인을 했고요. 대기 중이에요. 제 트럭은 여기 멕시코 국경 장벽 앞에 서 있습니다. 네, 장벽 앞에 가로막혔어요. 제 트럭이. 자, 아유, border fence 가보자고요. 이제 저쪽 지금 차들이 다니는데 스위프트가 멕시코도 넘어가나 봐요. 지금 여기가 저쪽은 멕시코죠? 그러면 자, 여기는 미국. 이렇게 미국이고 저 건너편은 멕시코예요. 멕시코 같아요. 멕시코 차, 차들이 다 멕시코 타, 차들처럼 보이네요. 택시도 있고. 네. 트럭들이 꽤 많이 지나다니네요. 어? 이쪽도 다니고 저쪽도 다니고 양쪽으로 다녀요. 야, 펜스 좀 보세요. 끝이 없죠? 이게 이 펜스가 그 제가 샌디에고 넘어올 때 산 넘어왔잖아요. 그 산, 산에서도 이 펜스가 있어요. 아무튼 이게 엄청 긴 거죠. 이제 저는 그 저 트럭에 제가 지금 일 아직 시작 안 했는데 미리 다 제가 이렇게 그 break, break down 한다 그래. 물건들을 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놓을 겁니다. 네, 다 내렸어요. 이제 물건을 밖에다 내려놨어요. 근데 제가 그 밖에 내려놓은 물건은 좀 촬영하기가 좀 그렇죠. 자, 펜스, 국경을 배경으로 서 있는 제 트럭입니다. 물건은 다 내렸고요. 어, 먼지가 너무 많이 나요, 여기는. 이쪽에는 조금 샌디에고에서 남쪽이라 여기 먼지가 많이 나요. 여기는 이쪽 동네에서 안 살고 싶어요. <laughs> 자, 이제 출발해 보자고요. 네, 이제 창고에서 나왔어요. 열한 시 이십오 분이 됐네요.
이제 그 오 번 선상에 있는 첫 번째 Love's가 한 이백팔십 마일 떨어져 있더라고요. 거기까지 갈 생각입니다. 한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어, 산 고개도 하나 넘어가야 되고요. 엘에이를 통과할 때 길이 좀 덜 막혀야 되는데요. 자, 일단 가보자고요. 네, 이제 엘에이 다운타운이 보이는데요. 역시 차들이 많죠. 그래도 슬슬슬슬슬 풀려나가서 좀 그렇게 많이 막히는 느낌은 아니에요. 아직 두 시 반인데 금요일이라 길이 좀 많이 막히겠죠? 일찍. 자, 이제 저는 여기서 백일 번 타고 여기 엘에이를 빠져나갈 거예요. 참 친절하죠. 예, 저 다운타운 그 빌딩들 천천히 감상하라고 길이 막혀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오 번으로 가도 되는데 일부러 백일 번으로 온 거예요. 다운타운 구경, 구경하면서 가려고요. <laughs> 사실 이 분 빠르다 그래서 일로 왔는데요. 예. 별 차이 없겠네요. 이천삼십오 년부터 이제 캘리포니아는 더 이상 모터 엔진 달린 차는 안 판다네요. 여기에서는 더 이상. 이천삼십오 년. 그러면은 십삼 년 뒤부터는 이런 전기차 외에는 안 판다는 거예요. 캘리포니아에서는. 야, 세상이 바뀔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오늘 아침에 탄 우버는 그 테슬라예요. 테슬라. 테슬라 모델 쓰리인데 그 우버 기사가 오토파일럿으로 하고 다니더라고요. 아예. 그러면 그냥 테슬라가 돈 벌어주는 거예요. 그 친구한텐. 그리고 그 테슬라를 벌써 십일만 마일을 넘게 탔더라고요. 그러면 십육만 킬로 넘는 건데, 십육만 킬로 넘는 거죠? 예. 아니네. 이십만 킬로가 넘는, 아니구나. 십육만 킬로. 십, 십일만이니까 십육만 정도 되겠네요. 그죠? 이야, 테슬라 차 좋은가 봐요. 오래 탈 수 있겠네요. 근데도 뭐 멀쩡하고 깨끗하더라고요. 그 친구가 워낙에 차를 깨끗하게 타서 그런지.
테슬라가 괜찮은 차라는 게 오늘 아침에 제가 그 우버를 타보고 느꼈습니다. 여기 위에 육교 위에는 그 데모하는 친구들인가? 요새는 무식하게 데모라고 안 하는 것 같던데. <laughs> Protest라고 하던데. <laughs> 예. 저는 데모라고 합니다. <laughs> 데모. 최루탄 날라다니던 시절 데모. <laughs> 요새는 여기서 미국은 protest라고 하더라고요. Protest. 아, 야, 요 길로 이렇게 가다 보면 진짜로 이렇게 텐트 친 사람들, 텐트 치고 사는 사람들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오레곤에도 참 많은데 그래도 여기가 날씨가 더 따뜻해서 괜찮겠어요. 이야, 저 오른쪽에 있는 조형물은 뭐죠? 예, 저는 모릅니다. 뭔지 저거. 사람들이 올라가게 돼 있는 건가요? 아, 왼쪽에도 뭐 건물, 건물이 멋있게 생겼어요. 미술관인가? 아, 왼쪽 건 교회 같네요. 종 달린 거 보니까. Road Museum, 박물관이 있나 본데요. 예, music center가 있네요. 여기 어디에. Music center나 뭐 박물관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좀 건물이 예술적으로 보이네요. 네, 이제 elevation이 삼천 피트예요. 야, 많이 올라왔죠? 그, 그래서 이 캘리포니아에도 높은 산이 많더라고요. 미국에서 제일 높은 산이 캘리포니아에 있다고 얘기 들은 것 같은데요. 맞나요? 자, 계속 또 올라갑니다. 이제 한 번만 더 올라가면 그때부터 이제 많이 내려가야 돼요. 자, 이제 내려가기 시작해요.
네, 이제 럽스에 도착해서 트럭 됐어요. 그리고 이제 먹을 것 좀 먹으려고요. 맛있는 거 좀 먹게요. 지금 저희 야자수 위에 나무에는 여기는 항상 저 새들이 새들이 엄청 살고 있어요. 자, 오늘은 제가 어저께 H마트에서 하나 이걸 사봤어요. 템푸라 우동이래요. 템푸라 우동. 네. 오래전에 한번 먹어본 것 같은데 요렇게 요렇게 비슷한 거 한국에서 튀김 우동. 자, 그리고 햇반 하나 하고요. 그리고 트럭에 있는 반찬하고 밥 좀 먹겠습니다. 따끈따끈하게 데워가지고 가자고요. 네, 소리가 안 나네요. 네, 이렇게 다 받았어요. 우동, 햇반, 계란까지 샀어요. 차에 반찬이 있으니까 그거하고 같이 먹을게요. 자, 트럭으로 가고 있습니다. 내일은 그 여기 조금 더 올라가면 제가 뭐 운동도 하고 그럴 수 있는 데가 있는 것 같아서 그걸로 가서 거기서 토요일, 일요일 이틀 쉬고 월요일 날 일하려고요. 자, 이제 저는 아마 내일하고 일요일은 쉬려고요. 푹 쉬고 월요일부터 또 일 시작하겠습니다. 새크라멘토에 가 있을 거예요. 새크라멘토 위에 치코, 치코에서부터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